지난해 4월 대우조선해양은 인도네시아 해군과 1,400톤급 잠수함 3척을 건조하는 내용의 수출 계약을 맺었습니다. 수주 금액은 1조 1,600억 원으로 2011년 1차 인도네시아 잠수함 수출에 이어 두 번째로 큰 방위산업 계약이었습니다. 한국의 디젤 잠수함 건조 기술은 세계 최강이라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발전했습니다. 우리 해군은 세계 유일의 28년 잠수함 무사고 기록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해군은 최근 처음으로 310m 잠항 기록에 성공했는데 이는 우리가 이전에 수출한 1,400톤급 잠수함으로 달성한 것이었습니다. 한화디펜스는 2017년 명품 무기인 K9 자주포 100문을 인도에 수출했습니다. 10문은 한국에서 생산하고 나머지 90문은 인도 현지에서 생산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올해 1월 인도 북서부 구자라트주 하지라에서 열린 K9 바즈라 생산공장 준공식에는 나렌드라 모디 인도 총리가 참석했습니다. 그는 직접 K9 자주포에 탑승하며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 회사는 자주대공포 비호에 LIG넥스1의 유도무기 신궁을 결합한 비호복합의 인도 수출에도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난해 1월 한국이 인도에 수출한 K9 바즈라에 탑승한 나렌드라 모디 인도 총리. K9 등 명품 무기에도 높은 세계 시장력. 올해 1월에는 방위산업발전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내년부터 시행되는 이 법에는 5년마다 방위산업발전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수출기업의 국방과학기술을 이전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방위산업을 내수산업에서 수출산업으로 한 단계 끌어올릴 기회를 만든 것입니다. 3월에는 기술개발 실패에 따른 제재를 완화하고 국가가 단독 소유하던 지식재산권을 민간업체 공동 소유로 전환하는 내용의 국방과학기술혁신 촉진법도 국회 문턱을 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직 우리에겐 세계 시장의 벽이 높기만 합니다. 우리는 잠수함, 자주포, 전투기 등 육해공 모든 분야에서 고부가가치 무기체계를 만들어내고 있지만 다음 단계로 도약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4일 산업연구원 분석에 따르면 우리와 방위산업 규모가 비슷한 일본은 수년 전부터 미국산 무기 수입을 크게 늘리고 있습니다. 일본의 무기 구입 예산 중 해외 수입 비율은 2011년 7.4%에서 2017년 18.1%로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기본적으로는 국산 제품 개발을 최우선으로 하고 그 다음으로 국제공동 개발, 면허 생산을 하고 가장 마지막 방법으로 장비 수입을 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기 수입 확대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무기체계 국산화율은 90%에 육박합니다. 막대한 예산을 쏟아부어 비효율이라는 비난도 많이 받았지만 미래를 내다보고 얻은 첨단 기술력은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 만큼 수준이 높아졌습니다. 미국과 일본이 현재 공동 개발 중인 고고도 해상요격 미사일 SM-3 블록 2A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 미사일은 최대 사거리 2500km, 최대 요격고도 1000km로 현존 탄도미사일 방어체계 중 가장 기술력이 높습니다. 양국은 이르면 올해 북한 탄도미사일 발사를 가정한 대륙간 탄도미사일 요격시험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1. 미와 탄도미사일 요격체계 공동개발. SM-3 기술 기반은 이미 2004년부터 자국에서 면허 생산하고 있는 탄도미사일 요격 시스템인 패트리엇 팩3의 영향을 많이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2014년 도입한 팩3 부품의 30%가 일본산이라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올해 한국 국방연구개발 예산은 3조 9천억 원으로 전체 정부 RD 예산의 16%를 차지할 정도로 덩치가 큽니다. 일본의 국방 RD 예산 1조 2천억 원과 비교해도 적지 않은 금액입니다. 그러나 무기체계 국산화율은 2017년 기준 66.3%에 그치는 등 60%대 벽을 좀처럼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국산화율을 일본처럼 90% 수준으로 높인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진 않습니다. 오히려 완제품을 수입하는 것보다 비용 효율성은 훨씬 낮아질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산업연구원 분석에 따르면 일본의 무기체계 기술 경쟁력은 한국 대비 107에서 109%로 높지만 가격 경쟁력은 91%로 저조한 수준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처럼 첨단 무기 완제품 수입에만 역량을 쏟다 보면 국내 방위산업은 서서히 퇴보하게 될 겁니다. 극단적으로 보면 K9 자주포, 3000톤급 잠수함 도산 안창호함 같은 국산 명품 무기의 명맥이 끊길 수도 있습니다. 지금처럼 어려운 시기에는 방산업체를 직접 지원해 체력을 키우고 기술력을 한 단계 높이는 체질 개선이 필요합니다. 미국과 일본이 2017년 하와이 먼바다에서 SM-3 블록 2A 미사일을 발사 시험하는 모습.
미 이지스함 존 폴 존스에서 발사해 상공에서 이동하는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 데 성공했다. 하와이 AFP 연합뉴스. 미국과 일본이 2017년 하와이 먼바다에서 SM-3 블록 2A 미사일을 발사 시험하는 모습. 미 이지스함 존 폴 존스에서 발사해 상공에서 이동하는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 데 성공했다. 하와이 AFP 연합뉴스. 2019년 방위산업통계연보에 따르면 2006년부터 최근 11년간 방산업체 평균 영업이익률은 해마다 하락했고 2017년에는 0.5%를 기록했습니다. 2017년 제조업 평균 영업이익률과 비교하면 극히 낮은 수준입니다. 일부 대기업이 기술력을 바탕으로 성장세를 보이고 있지만 다수의 중소기업은 무기 외 다른 제품을 생산하지 않으면 생존이 어려울 정도로 고군분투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미무기 구입 4위인데 응용연구만 진행. 또 다른 문제는 막대한 양의 무기를 구입하고 있는 미국과의 무기 공동 개발 사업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2011년부터 2017년까지 미국과 10여 건의 공동 연구 개발이 추진됐지만 핵심 기술이 아닌 응용 연구가 대부분으로 큰 이득을 보진 못했습니다. 국방기술품질원의 2019 세계방산 시장 연감에 따르면 2009년부터 2018년까지 10년간 미국산 무기를 구입한 국가 순위는 사우디아라비아, 호주, 아랍에미리트에 이어 한국이 4위입니다. 8위인 일본 수입액의 2배에 육박하는 규모입니다. 하지만 미국과 무기체계 개발에 활발하게 나서는 일본과 달리 우리는 매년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정부 의지가 높은 것 같지도 않습니다. 국제 공동개발 예산은 2016년 기준으로 국방 R&D 예산의 2.9%에 그치는 등 미미한 수준입니다. 도대체 언제까지 일방적인 미국산 수입국에 머물러야 할까요? 한화그룹 방산 계열사인 한화지상방산의 K9 자주포 바지라가 인도 현지 생산에 돌입했다. 지난해 10여 문의 완제품을 납품한 한화지상방산은 올해 인도 정부가 직접 현지에서 자주포를 생산할 수 있도록 부품 조달 및 기술을 지원한다는 계획이다. 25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한화지상방산은 지난해 인도 정부와 체결한 K9 바지라 100문 수출 계약을 이행하고 있다. 앞서 한화지상방산은 지난해 인도 정부와 6억 4천만 달러 규모의 K9 자주포 수출 계약을 맺은 바 있다. 계약에 따르면 K9 바지라의 초기 인도본 10문은 한국에서 제작해 납품하고 나머지 90문은 오는 2020년까지 인도 서부 마하라슈트라주 LT 공장에서 한화지상방산의 기술 지원 및 부품을 조달받아 생산키로 했다.
이는 인도 정부의 자국 제조업 성장 촉진책인 Make in India에 따른 것이다. 한화지상방산의 K9 자주포는 무게 47톤으로 독일산 디젤 엔진을 탑재한다. 병력 5명으로 운용되며 사거리는 18에서 42km다. 인도에 납품하는 K9 바지라는 기존 K9 자주포를 인도의 현지 상황에 맞게 일부 개량한 모델이다. 한화지상방산 관계자는 지난해 완제품 10여 문을 납품했고 올해에는 현지 생산을 위해 기술 지원 및 부품을 조달 중이라고 밝혔다. 나렌드라 모디 인도 총리가 인도로 수출된 국산 무기 K9 자주포에 직접 탑승했다. 모디 총리는 지난 19일 인도 북서부 구자라트주 하지라에서 열린 K9 바지라 생산공장 준공식에 참석, 이 같은 장면을 연출했다고 현지 언론이 20일 보도했다. 155mm K9 바지라는 한국산 K9 자주포가 더위와 사막지형 등 인도 현지 상황에 맞게 개량된 모델을 말한다. 앞서 한국은 2017년 인도군이 도입할 K9 100문 수출 계약을 체결한 바 있다. 계약 규모는 450억 루피로 인도 국방부가 민간 업체와 체결한 방산 계약 가운데 최대 규모라고 인도 PTI 통신은 설명했다. K9 바지라는 한화디펜스와 인도 기업 라센 앤토브로 간 협력을 통해 생산된다. 초기 인도분 10문은 한국에서 생산됐으며 나머지 90문은 인도 공장에서 한화의 기술 지원을 받아 제작된다. 부품의 50%가량은 인도산으로 구성된다. PTI 통신은 LT와 한화 측이 기술 이전에 대한 계약에 사인한 상태라고 밝혔다. PTI 통신은 K9 바지라 생산이 모디 정부가 내세우는 제조업 활성화 캠페인 Make in India 정책에 따라 추진됐다고 보도했다. 이번 공장 준공식에는 왕정홍 방위사업청장, 니르말라 시타라만 인도 국방부 장관 등도 참석했다. 사실 EL 문제는 KFX 사업 추진 결정이 난 직후부터 우리 정부가 미국 정부와 국가적 차원에서 협상을 벌였어야 할 사안이다. EL 소관 부처인 미국 국무부에 해당하는 부처가 우리에게는 없다. 18조 원이라는 엄청난 예산이 들어가는 국책사업임에도 탄탄한 조직 책임 권한을 부여받은 컨트롤 타워도 없다. 그러다 보니 방위사업청이 EL 문제를 풀려고 노력하고 고심해도 미국이 방사청을 무기 구매 정부기관 정도로 본 측면도 없지 않다. 늦긴 했지만 하루빨리 책임과 권한이 있는 KFX 국책사업단을 구성 발족해야 한다.
단군 이래 최고가, 최고 난제의 무기개발 사업이라고 별명이 붙은 만큼 국책사업단은 국방부를 넘어 최소한 국무총리 직속으로 둘 필요가 있다. 추진력 있고 책임질 수 있는 사업단 구성에서의 핵심은 사업단장 선발이다. 사업단장 후보는 전투기 체계는 물론 체계 개발 사업에 대한 높은 이해와 경험이 있어야 한다. 또 미국을 비롯한 외국 기관과 원활히 소통해 협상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한다. 아울러 국회, 언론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기술 문제가 발생할 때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는 능력도 갖고 있어야 한다. 사업단에 설치할 분야별 상설위원회는 사업 전반에 대한 지속적인 평가를 받고 전문가들의 의견을 반영할 수 있도록 실질적 권한을 갖고 있어야 한다. 즉 가끔 모여서 진행 상황만 보고받고 만찬이나 하고 헤어지는 형식적인 위원회는 전혀 필요 없다. 둘째, 사업 지연과 소요 예산 증가에 대한 대비책을 지금부터 마련해야 한다. 외국 사례도 그러하듯 대형 R&D 사업은 시간적으로 지연되기 마련이다. T-50의 경우 탐색 개발에 3년, 체계 개발에 8년, FA-50 경공격기 개조 개발에 4년이 더 걸렸다. KF-X는 18개월의 탐색 개발을 거쳤고 2025년 블라크 I의 실전 배치까지 10년의 기간을 잡고 있다. T-50은 고등훈련기로 안정성과 기동성에 중점을 둔 기체지만 KF-X는 본격적인 4.5세대 전투기이다. 항전장비와 무장통합 등의 난관을 거쳐야 하므로 개발 사업 지연이 따를 수밖에 없다. 이에 따른 개발 비용도 늘어갈 것이기에 이를 대비한 대책과 대안을 지금부터 준비해야 한다. 셋째, 사업 지연에 따른 공군 전력 공백 대책을 수립해야 한다. KF-X 사업이 최초 계획보다 이미 10년 이상 지체됐다. 공군의 전투기 보유 적정 대수 부족 등 전력 공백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군 당국은 지금부터 치밀한 전략을 짜야 한다. 퇴역 예정인 전투기들의 수명 연장, 국외에서 전투기 리스, 중고 전투기의 해외 도입 또는 FA-50 경공격기 추가 양산 배치 등 해결책은 얼마든지 있다. 당사자인 공군은 예산, 효용성 및 작전 계획 등을 고려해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 넷째, KF-X에 대한 R&D 투자는 배신하지 않는다는 확신을 갖는 게 중요하다. 지난 11월 초 국내 4위 제약사인 한미약품이 다국적 기업 사노피에 4조 8천억 원 규모, 미국의 얀센의 1조 원 이상의 신약기술 수출에 성공했다는 내용이 언론에 보도됐다. 2000년대 들어 한미약품은 9천억 원에 달하는 공격적인 R&D 투자를 해왔는데 그 결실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
KF-X 사업도 국가적인 R&D 사업이다. 우리는 고등훈련기인 T-50을 개발한 경험이 있다. 그런데 KF-X는 예술 경제 기술을 바탕으로 하는 첨단 국산 전투기이다. 그만큼 어렵다. 한미약품 사례와 같이 KF-X 사업도 연구 개발 투자는 배신하지 않는다는 것을 반드시 보여줄 것이라는 확신과 의지가 필요하다. 마지막으로 KF-X 사업을 위해 모두가 힘을 모아야 한다. KF-X 사업은 통일 한국의 전방위 자주국방의 핵심 전력으로 공군이 필요로 하는 전투기를 연구 개발하는 초대형 국책사업이다. 이런 사업이 정치권의 정략적 이해관계나 단순한 경제성, 멀리 내다보지 못하는 전문가의 엉성한 식견에 발목이 잡혀서는 안 된다. F-16 전투기가 40여 년 동안 진화해왔듯이 시제기부터 완벽한 전투기는 한국 역사상 없었다. 탐색 개발 결과 탄생한 KF-X의 기본 형상인 C-103은 본 개발 과정에서 C-104, 105, 106 형상으로 계속 진화할 것이다. 시제기 출고 후 시험평가 및 개량 사업을 통해 블라크 I가 완성되고 이어 블라크 2를 거쳐 F-35 성능을 능가하는 블라크 3가 우리 영공을 날 것이다. 미국 정부가 EL 승인을 거부했다고 사업 포기론까지 등장하는 것은 조선, 자동차, 전자 분야에서 우리가 걸어온 길을 모두 부정하는 것이다. 전면 재검토 운운하는 것도 지난 13년 동안 KF-X를 위해 쏟아부은 시간과 열정을 무용지물로 되돌리는 것이다. 이는 예산과 기간만 허비하는 결과를 가져올 것이다. KF-X 사업을 통해 대한민국의 항공산업이 미래 먹거리의 핵심 산업 분야가 되도록 모든 전문 인력이 합심해야 한다. 최근 중국과 일본은 자국 기술로 중형 여객기를 세계에 선보였다. 전투기 개발 능력을 토대로 민항기까지 손을 대고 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보라매는 당장 날아야 한다. 여기서 주저앉으면 더 이상 한강의 기적은 없다.